원칙을 지키기에 믿을 수 있는 진료 서울케치과에서 설명드립니다. 라미네이트 치료는 심미적 효과를 위해 치아 표면을 최소한으로 삭제하여 인조 손톱과 같은 얇은 보철물을 부착하는 치료입니다. 접착제가 완전히 굳고 나면 접착제를 한 번 더 제거하는 시술과 잇몸 체크를 위해 두 번의 내원이 필요합니다. 접착제가 완전히 굳으려면 삼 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시술 후 삼 일 동안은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섭취해 주시고 색소가 들어간 커피, 와인 등은 착색이 될 수 있으므로 이 기간에는 피해 주세요. 라미네이트 보철물은 자연치아와 비슷한 강도를 가지나 도자기와 같은 재질이므로 부주의 시 파절될 수 있습니다. 앞니로 딱딱한 음식을 절단하는 것은 피해주세요. 시린 증상이나 약간의 불편감은 치료 완료 후에도 지속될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개인차가 있으나 수준내로 사라집니다. 치아 위생관리가 잘못될 경우 잇몸에 염증이 생겨 잇몸 퇴축이 일어나면 심미성이 떨어질 수 있으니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요합니다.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적응 기간이 있습니다. 치료 후 주기적인 정기검진을 통해 건강한 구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